어우, 어우. 아, 선생님, 저 체력 검사 끝난 것 같은데.
자, 마지막은 통과, 통과, 이쪽으로 통과.
자, 뛰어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열한 시 예약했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어? 어? 선생님 맞으세요? 아우, 추워. 핫팩을 붙여야 되나? 어? 아, 빨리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뭐 하는 거예요? 설마 지금 약간 공수처 오늘 노동 하나요?
지난번에 했던 일
아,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일곱 개?
여덟 개 받았습니다.
헉! 좋습니다. 오늘 그래서 무엇을 하나요?
바로 저기!
국민체력 백 체력인증센터? 어? 아, 오, 오늘 선배님이세요?
저희 여기는 체력 측정하고 운동 처방 무료로 도와드리는 곳이에요.
오, 너무 좋은데요?
네. 네.
무료로?
일단은 체력을 인증을 받아야 돼요.
아, 제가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신청서 작성 먼저 하실 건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젊으신데 벌써 여기 얘가 이렇게 네 개나 있어요.
선생님, 저 아이돌 생활 십 년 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네. 혹시나 통증 느껴지시면 거기까지만 측정하는 걸로.
네. 아. 어? 그대로다.
팔 쭉 넣어주시겠어요? 쭉 넣고 팔에 힘 빼시고.
응.
혈압이 되게 낮으세요.
저 저혈압이에요.
네, 저혈압이에요.
네.
오늘 측정하시다가 혹시라도 이거 어지럽다거나 하시면은 바로 멈춰주시면 돼요. 오, 크게 크게 돌리세요.
아우.
자, 반대쪽 돌려주세요.
아우, 아우. 아, 선생님, 저 체력 검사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제.
<laughs> 이제 악력 측정하실 거예요. 자, 시작! 꾹 누르세요. 한 번에 더 세게 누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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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금만 더. 그만. 자, 호흡하시고. 다시, 다시.
아, 선생님, 저 당 떨어졌어요. <laughs>
자, 준비! 시작! 그렇죠. 어, 좋아요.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오, 잘하시는데요?
어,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손 떨어지면 안 되고.
그만. 어, 잘하셨어요. 자, 후 내뱉으면서 최대한 멀리 쭉. 자, 버텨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이제 이쪽에서 제자리 멀리 뛰기 측정할 거예요. 오늘 순발력 검사하시는 거거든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오! 백삼십삼.
네.
어, 이 정도면 괜찮네요.
뛰어서 첫 번째 누르고. 그렇죠. 조심조심. 자, 마지막은 통과, 통과, 이쪽으로 통과.
자, 뛰어 들어오세요. 네. <laughs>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아, 제가 뭐 이 정도입니다.
아,
<laughs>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 측정하실 건데 제한 시간 안에 소리를 듣고 계속 왔다 갔다 뛰셔야 돼요.
실격 될 때까지 뛰란 얘기 아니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상담을 어디서? 상담실 어디 있어?
측정 받는 데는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아, 너무.
<coughs> 이게 이제 체력 측정하신 결과예요. 그다음에 윗몸 일으키기는 일 등급 기준보다도 잘하셨어요. 그래서 일 등급이시고, 그다음에 유연성도 아주 좋으세요.
오. 네.
그래서 오늘 종합 등급은 이렇게 삼 등급 받으실 수 있어요.
우와! 우와!
문체부 장관님의 직인이 찍힌 네, 체력 인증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측정까지 다 해보셨으니까 일하셔야죠.
네.
측정복이랑 명찰 준비해뒀습니다.
아.
얼른 가서 갈아입고, 여기 이제 오시면은 첫 번째 업무가 저렇게 전화가 오잖아요.
어, 벌, 벌, 네네. 오늘 전화 오네요.
네, 전화가 아, 아침에 오실 분들이 예약을 하셨잖아요.
선생님, 일단, 선배님, 선배님, 받아. 어.
그분들한테 아침에 문자를 보내요.
대표 체력 인증센터로 방문 부탁드립니다. 오늘 눈이 왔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차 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이 제 시그니처 표정이 있거든요. 웃음 표시 말고 약간 이렇게. 어때요? 저 아침부터 너무 체력을 써가지고.
네. 오늘 한번 밥 내기 한번? 저희가 내기할 항목은 바로 이겁니다.
네. 이거요?
네, 이 파란색 보이시죠? 두 명이 쳐가지고 기록이 더 적게 나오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시작! 요? 와!
자, 네, 일 대 영.
일 대 영!
자, 준비, 시작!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아직까지 잘하고 있어. 아직, 끝까지, 끝까지. 아직, 오케이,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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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일 대 일인데 어떡해요?
가위, 바위, 보! 오, 일 승! 자, 오케이. <laughs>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가위, 바위, 보! 오케이, 무승부, 무승부.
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긴장감!
네.
긴장감.
가위, 바위, 보! 보! <laughs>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선배님. 아, 근데 저는 약간 좀 신기했던 게 체력 측정사라는 걸 처음 들어봤거든요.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체력 측정사가?
체력 측정을 하러 오신 분들을 체력 측정을 더 잘할 수 있게끔 응원해주고,
아, 그러면은 체력 측정사는 체대 출신이어야 가능한 거예요?
아무래도 체육 전공자들 위주로 이제 뽑고 있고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아. 혹시 여태까지 체력 측정사 하면서 좀 기억에 남는 분들 계세요?
김병만 씨하고 윤성빈 선수도
어. 아, 진짜요? 우와! 그분들 일 등급 나오셨나요?
일 등급 나왔어요.
요즘에는 이런 거 말고도 국민체육센터랑 공공체육시설이라는 것도 에스오씨 많이 생겼어요.
응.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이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요즘에 제 집 주변에도 진짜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같은 것도 이제 만약 참여하시면은 이제 참여, 그렇죠.
네. 무료로요? 아, 진짜?
네.
그래요?
그러니까 다 몰라서 못 쓰시니까 좀 저희는, 음, 음,
맞아요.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진짜 이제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선배님이랑 식사하니까 너무 좋네요. 아, 이제 또 무엇이 남아있으려나? 아, 얼, 사진이랑.
대조하고, 그 다음에, 예, 예약, 아, 안녕하세요. 예약하신 분 맞으시죠? 제 신분증 먼저 보여주세요. 네.
요거 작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빨간색 안 박스 안에 있는 거 작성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오시면 신분증 확인하고 내가 예약하신 분이랑 화-, 맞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본인 얼굴 맞는지 확인.
안녕하세요. 네, 어, 저 신분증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저, 전, 전효성 씨.
맞으시네. 어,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도와드릴 거예요. 체력 측정하는 거.
아, 연예인 이제 그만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열한 시 예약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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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혜수 선배님 맞아요?
네.
네. 어, 여기 사세요?
아니요, 멀리 살지요.
<laughs> 소매력 대박! 왜 이렇게 앙상하세요?
어, 거의 죽을 때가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하나도 안 했어.
<laughs> 파울이요? 네.
아.
네.
지금 영 개, 영 개. 일 등급일수록 좋은 거예요. 그게 있나 일단 확인 한번 해보시죠.
아.
없는 거죠.
성적표 보는 것처럼.
네.
저 이게 있는데요?